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태용이라는 사람입니다. 예, 이 기계는 이제 충청북도 충주시 양성면 목미리에서 보내주신 코젤이라는 재봉틀인데, 뒷면에 이렇게 모터를 살펴보면은 마스다 전기 산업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일본에서 생산된 기계로 이렇게 보여지는 전체적으로 모터 세트하고 같이 이제 일본 모터를 장착한 기계이기 때문에 110V 전용이죠. 예, 이분 우리 구독자님이신데, 이 기계를 사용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좀 상세한 설명을 영상으로 올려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계의 이제 첫째 고장의 원인은 한 번쯤 수리를 받으신 기계로 보여지는 거죠. 예, 이 부분에 톱니 이송 장치, 이 부분이 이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크렁크 쪽에 옷감을 밀어주는 이런 타이밍을 맞춰주는 부분이 반대로 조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쪽 면으로 쏠려서 톱니가 걸려왔던 기계고, 전체적으로 지금 조정을 해서 흔들림이 없이 거의 완벽한 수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유격이 심했고, 그 다음에 바느질을 할 때 땀수 간격 조절이 쉽지 않았고 모두 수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기 수리 내역보다는 사용을 잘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올리는 게 원칙입니다. 자, 제가 요 안테나를 꼽았는데요. 요게 이제 작은 실을 꼽을 때는 여기다 바로 꼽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큰 실을 쓸 때, 이런 큰 실을 사용할 때는 뒤편으로 내려놓고 이쪽에 홈이 있습니다. 이 구멍을 통해서 바느질을 하시면은 큰 실도 원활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북실 감기를 해보겠습니다. 북실 실패를 여기다 꼽고요. 북토리라 그러죠. 북토리를 여기다 꼽아주고, 그 다음에 뒤편으로 한 5, 6번 감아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푸시, 이걸 눌러주죠. 그 다음에 110V니까 110조 트랜스를 꼭 사용하셔야만 되겠습니다. 여러분 왕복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실이 감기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북실 감기 장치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실이 감겨지는데, 한쪽 면으로 좀 치우치는 것 같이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쪽 너트를 풀어서 바깥쪽으로 조금 빼주면 오른쪽 왼쪽 고르게 감깁니다. 지금 이제 북실을 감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제 다 감아진 북실은 이렇게 해서 빼고 북토리를 잡아 빼주게 되죠. 그 다음에 실로 끊고 여기 북집 부분이 있습니다. 요 방향은 관계가 없습니다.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해서 요 틈새로 빠져나와서 세로로 된 구멍이 있죠. 요 홈 속에 속 들어가고 북딱지를 이렇게 붙잡으면 거꾸로 너를 떨어뜨리 빠지지가 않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요 홈 속에 딱 하고 이렇게 요게 정상인 상태입니다. 끼워주고 그 다음에 윗실을 이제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이런 실패 꽂이에 꽂고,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른손으로는 실을 타이트하게 팽팽하게 붙잡고 요걸 통과해 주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고장 났었는데 수리를 했기 때문에 조시탱크라고 보통 그러는데 위실 장력 조절기입니다. 자, 보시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서 앞으로, 이때 이 손으로는 위실을 붙잡아 주고요. 그 다음에 폴리를 돌려서 뒤에서 앞으로 끼워주게 됩니다. 내려오는 과정이죠. 여기 한 번 더 걸어주고, 그렇죠? 그 다음에 바늘에 실을 꼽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안쪽으로 끼워주죠. 그 다음에 왼손으로 실을 붙잡고 오른손으로 폴리를 돌려서 밑실을 당겨줍니다. 나란히 뒤로 밀어 넣어주고, 실 조정이 아주 어려워서 준 기계인데 무사히 수리를 잘했습니다. 그래서 옷감을 넣어주고요. 노루발을 내리고 바늘을 꼽은 상태에서 페달을 밟아주시면 후진, 이 레버를 뒤로 제꼈을 때 후진하는 레버입니다. 다시 전진. 요 간격이 바느질 간격 땀수라 그럽니다. 촘촘하게 할 거냐 넓게 할 거냐. 지금 아주 촘촘한 바느질이 나오고 있고, 내릴 두꺼운 옷감을 박을 때는 내려줍니다. 이제 수리가 완료된 상태에서 바느질 땀수를 보겠습니다. 요게 위에 바느질이고요. 이게 밑에 바느질, 아래실 위실 장력이 아주 고르게 잘 나옵니다. 이 부분이 아주 애먹었던 기계인데 바느질 잘 돼서 나옵니다. 수리를 무사히 마치고 충청북도 충주시 양성면 목기리로 보내지는 kosel미싱, 일본에서 생산된 걸로 보면 kosel미싱, 상태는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수리를 한번 할 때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기계입니다. 조립 단계에서 후진, 전진. kosel미싱 수리를 마치고 내일 안전하게 택배로 발송되는 아주 오래된 기계, 상태 아주 양호한 제품입니다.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